안녕하십니까. 영상을 만들고 칠성의 진행을 추진하고 있는 총무 최정기입니다. 우리들 모임은 연 2회, 전반기에는 봄, 후반기에는 가을로 정하고 있습니다. 코로나로 인하여 불편한 가운데도 불구하고 부부 동반 참석하여 주시고 모임 장소와 선물까지 준비해 주신 고재중 회원님, 또 참석해 주신 회원님 모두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그리고 사정으로 참석은 못했지만 관심과 사랑을 주시는 회원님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. 특히 이번 모임은 금산 칠성회 3회 김춘배, 임상빈, 최정호 후배님들께서도 참석하여 축하를 해 주셨습니다. 부족한 영상이지만 아름다운 추억으로 간직하시고 다음 모임엔 건강하고 활기찬 모습으로 유행가 가사처럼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모습들을 보여주세요. 칠성의 밴드를 많이 보아주시고 좋은 의견, 좋은 영상, 좋은 말씀 등을 올려주세요. 잘 보시질 않아 일일이 한 번씩 카톡이나 메시지로 전하곤 합니다. 참고로 이렇게 긴 영상은 카톡에 들어가질 않아 유튜브로 제작하여 카톡으로 올립니다. 밴드는 그냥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넓은 벌동쪽 끝으로 옛 이야기 지주대는 실개천이 휘돌아 나가고 얼룩배기 황소가 해설 비금빛 게으른 울음을 우는 곳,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힐리야.
7월에 채가 식어지면 빈 밭에 밤바람 소리 말을 달리고 엷은 졸음에 겨운 늙으신 아버지가 지평해를 보다 거이시는 곳.
그것이 차마
꿈엔들 이 진리야. 흙에서 자란 내 마음
내 마음
파란 하늘빛이 그리워.
함부로 쏜 화살을 찾으러 불서비슬에 함추릉 휘적시던 곳
그곳이 차마 꿈엔들 이 진리야. 전설 바다에 춤추는 밤물결 같은 검은 흰머리 날리는 어린 누이와 아무렇지도 않고 예불 것도 없는 사철 발벗은 아내가 따가운 햇살을 등에 지고 이삭 듣던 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이 진리야. 하늘에는 성은 별 알 수도 없는 모래성으로 발을 옮기고
서리까마귀 우지짓고 지나가는 초라한 지붕 흐릿한 불빛에 돌아앉아 도란도란 거리는 곳
그곳이 차마 꿈엔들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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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꿈엔들.
이 진리야.